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어, 오늘 새벽녘에 살짝 어, 비가 좀 내렸어요. 어, 너무 적지 않은 또 양이어서 어, 다육이들이 이렇게 촉촉하게 비를 맞았습니다. 어, 일기예보를 보니까 당분간은 이제 어, 비 소식이 없는데 날씨가 또 많이 추워지고 어, 곳곳에 어, 이제 뭐 지역에 따라서는 영하로 내려가는 지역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살고 있는 이곳 뭐 중부권 정도는 아직은 어, 영하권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급하게 뭐 실내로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어, 다른 해와 좀 다르게 여름도 길었고 어, 가을도 굉장히 늦더위가 너무 심했죠. 그리고 어, 날씨가 일교차가 커야 다육이들이 물이 막 드는데 쉽지가 않아요. 이제 몇 이제야 이제 일교차가 좀 커지면서 다육이들이 조금 빠르게 물이 좀 들 것 같은데 요거 이제 핑크 마녀인데요. 어, 물이 안 들다가 요 한 이틀 사이에 어, 이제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요 아이도 완전히 초록했는데 여기 보시면 예, 이제 조금씩 음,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. 이제 이제 조금 들기 시작했어요. 어, 빠르게 물이 드는 품종의 다육이들은 뭐 어, 일찍부터 이렇게 이제 초록한 부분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빨개졌는데, 아, 네. 아니, 더 이뻐져서 물들어져서 조금 다져지고 나서 어, 실내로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날씨가 너무 빠르게 갑자기 추워질까봐 그게 사실 걱정이 됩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뭐 마지막 물주기랄지 영양에 대해서도 준비를 하고 여러분들이 또 겨울을 맞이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어, 비가 언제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음, 따로 영양제를 쓰지 않거나 이렇게 비를 못 맞추거나 실내에서밖에 다육이를 못 키우시는 분들은 요거 참고하셔서 한 십일월 말 어, 혹은 날씨를 봐서 십이월 초까지 영양물을, 영양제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지만 어, 저는 이제 뭐 영양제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영양가가 있는 물을 이게 저면관수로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첫 번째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게 요거예요. 월계수잎. 아마 그 김장 하실 때 월계수잎 그 달여가지고 넣으시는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수육 삶을 때 냄새 제거하느라고 이 월계수잎 요때 조금 구입을 할 때가 있을 것 같은데 워낙 이제 많은 양을 사다 보니까 뭐 수육에다 조금 넣으면 많이 남잖아요. 요거 여러분 물 끓여가지고 다육이 영양제 물로 사용을 하시면 약간 요게 이제 어, 뭐 잡냄새도 작아주는 역할을 하지만 약간 살균 작용을 좀 해주는 거거든요. 이제 사람한테도 좋지만 월계수잎은 이게 식물에게 물 줄 때에도 어, 효능이 저 좋다는 거를 저는 이제 농장에 가서 배운 거거든요. 월계수잎 어, 약간 보리차물 끓이시 는 것처럼 끓여서 물 식혀가지고, 요거는 사실 뭐 화학약품이 아니고 뭐 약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그냥 그 나무의 이파리잖아요. 해가 없습니다. 뭐 농도나 뭐 요런 거 뭐 횟수 이런 거 특별히 여러분들이 뭐 너무 지나치게 주지 않는 이상 어, 특별히 또 탈이 없으니까 요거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요거는 목초액이거든요. 제가 이제 목초액은 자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, 이거는 이제 뭐 꽃집이나 다육이 농장 가셔도 이거 목초액 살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고요. 어, 이제 그 인터넷으로도 목초액은 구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혹시라도 농장에서 뭘 구입을 하실 때나 하실 때 혹시 목초액 있으면 뭐 하나 같이 보내주세요 하셔도 요거는 조금 놔두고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이거는 물에 희석해서 어, 너무 지나치지 않게는 뭐 한 팔 대 이, 뭐 십 대 일 요렇게 뭐 희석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목초액은 이 뭐 영양도 영양이지만 이 목초액 자체가 그, 그 해충이나 뭐 깍지벌레나 요런 것들이 싫어하는 냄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식물을 키우거나 이제 과수원에서 약 농약 대신에 목초액 쓰시는 요거가 네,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실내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 뿌리파리랄지 이제 통풍이 좀 안 되거나 겨울에 이제 단수가 들어가면 건조한 것으로 인해서 겨울에도 깍지벌레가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요럴 때 어, 도움이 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게 바로 요거일 거예요. 계피, 계피. 저는 이 계피를 요거 두 가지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요렇게 그 스틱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은요, 물 줄 때 요거 포트에다가 몇 개 넣어가지고 물 끓여서 식힌 다음에 요거 물 주거든요. 그러니까 충분하게 많이 끓이시면 요 물로 저면관수 해주시면 좋고요. 이제 뭐 목초액이랄지 월계수잎 다 저면관수 하실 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몇 개 사용을 하지 않더라도 물에 아주 진하게 이 향기가 어, 남아있기 때문에, 그리고 가격이 비싸지가 않아요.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뭐 생산이 안 되는 아이여서 거의 다 여러분들이 아마 수입산으로 사실 수 있는 거라서 뭐 가격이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. 요거 끓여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아요. 영양적으로도 너무 좋고 깍지벌레 예방하는데 진짜 진짜 좋거든요. 뭐 세 가지 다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지만 가장 간편한 거는 월계수 잎하고 음 저거 예, 계피 요, 요런 거 너무 좋아요. 이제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 있는 거 가장 편하게 사용을 해보시면 너무너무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양제 물로 사용을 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수시로 물을 줄 때 어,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특히나 이제 밖에서 이렇게 비 맞는 아이들은 영양제 정말 필요가 없을 정도로 빗물 자체가 너무 어, 좋은 영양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굳이 막 이렇게 챙겨서 주지 않아도 되는데, 이제 실내로 들어가면 오래 또 몇 개월씩 이제 밖으로 못 나오잖아요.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런 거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어, 다육이들 깍지벌레나 뭐 뿌리파리나 뭐 곰팡이균 예방을 하는 데에도 너무 탁월하고요. 어, 영양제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윤기가 좌르르 흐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주는 것과 안 주는 것과 어, 빗물을 맞는 아이들은 특히 뭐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괜찮아요. 어, 빗물은 아주 더 좋은 거기 때문에 예, 영양제 이제 챙겨서 하시기가 어려운 분들은 빗물 받아서 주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습니다. 대신에 이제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전 마지막 물주기만큼은 정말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잘 쓰셔서 어, 실내로 들어가고 약간 이제 한파가 오는 기간에는 어느 정도 어, 장기간 또 어, 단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비하셔서 좀 건강하게 잘 컨디션 조절하고 겨울 채비 시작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많이 예뻐지고 있죠. 고맙습니다.